자식이 잘못된 길로 빠질까 두렵습니까? 공부는커녕 의욕조차 보이지 않고 언제 정신을 차릴지 모르는 자녀 때문에 가슴이 답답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고 돈으로 뒷받침해도 변화가 없을 때 부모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이 순간 부모가 할 수 있는 길은 하나뿐입니다. 바로 부처님 앞에 직접 나아가 간절한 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기도란 단순히 바람을 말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눈물과 정성을 다하는 가장 강력한 수행입니다. 이 기도는 자식의 운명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기도를 올려야 할까요? 수도권 안에서도 특별히 기도의 힘이 깊다고 전해지는 세 사찰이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유명한 절이 아니라 실제로 불보살의 응답을 체험하는 기도의 현장입니다. 자식을 위해 마음을 쏟는 부모들이 발원을 이어가는 도량입니다. 먼저 안성에 자리한 백련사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지장기도로 널리 알려진 도량입니다. 산중 깊숙이 자리하고 있어 속세의 소음을 끊어내고 오직 기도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매일 새벽 네 시 깊은 골짜기를 울리는 타종과 함께 지장경 독송이 시작됩니다. 그 소리를 들으며 업의 무게가 조금씩 녹아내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식의 이름을 세 번 부르며 백팔 배를 올려보셨습니까? 단순한 절이 아니라 부모의 눈물로 업장을 녹이는 강력한 참회가 됩니다. 지장보살은 중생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겠다고 서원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방황하는 자식을 부르며 기도드리는 부모의 마음을 그냥 두실까요? 백련사에서의 핵심은 대리참회입니다. 업은 각자의 몫이지만 부모는 일부를 대신 짊어질 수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대신해 죄업을 참회하면 그 마음은 마치 그물처럼 이어져 자식의 인연에 직접 닿게 됩니다. 그 순간 자식은 새로운 길로 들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부모가 자발적으로 업의 사슬을 끊으려 하는 발원, 그것이 바로 자녀 삶의 전환점이 됩니다. 두 번째는 용인의 대원사입니다. 이곳은 관세음보살 기도로 널리 알려진 기도 도량입니다. 자식이 계속 불운 속에서 헤매고 인간관계나 진로가 꼬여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한 번이라도 불러본 적 있으십니까? 법화경에 따르면 고통 속에 있는 중생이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그 소리를 들은 즉시 구제된다고 합니다. 대원사 입구에서 맞이하는 장엄한 관음상 앞에 자식의 이름을 올리며 간구해 보십시오. 간절한 목소리를 놓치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관세음보살입니다.
대원사에서는 매주 관음기도가 이어지고 천번 절하는 정진이 계속됩니다. 염주를 굴리며 자식을 떠올릴 때마다 그 기도는 곧바로 우주의 파동으로 울려 퍼집니다. 자식의 인연이 꼬여 있을 때 그 매듭을 풀어내는 손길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때 바로 관세음보살의 자비가 함께합니다. 세 번째는 남양주의 봉선사입니다. 이곳은 문수보살 기도의 중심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식이 공부에 흥미를 잃고 방향을 찾지 못한 채 방황할 때 부모는 얼마나 답답합니까? 아무리 조언을 해도 통하지 않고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몰라 헤맬 때 문수보살의 지혜가 절실하지 않습니까? 화엄경에서는 문수보살을 지혜의 보살이라 하였습니다. 문수기도는 단순히 공부를 잘하게 해달라는 소원이 아닙니다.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얻도록 하는 근본적인 기도입니다. 봉선사에서는 매달 초하루와 보름마다 문수기도 정진이 이어집니다. 수많은 부모가 자식의 이름을 낭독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그 자리에서 부모의 목소리는 단순한 호소가 아니라 자식을 바른 길로 이끌어 달라는 우렁찬 울림이 됩니다. 문수보살 앞에서 간구하는 기도는 단순한 학업 기도가 아니라 인생 전체를 바라보는 발원입니다. 자식이 인생을 지혜롭게 살기를 바라는 부모의 소망이 바로 문수기도의 핵심입니다. 이처럼 세 사찰은 각각 다른 보살의 원력으로 부모와 자식을 연결합니다. 백련사는 업장을 녹이고 대원사는 자비로 고통을 거두며 봉선사는 지혜를 열어줍니다. 그렇다면 어느 절로 가야 할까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장소 그 자체가 아니라 부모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삼배 하나에도 눈물과 정성이 담긴다면 부처님은 그 마음을 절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자식을 위해 새로운 인연을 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백련사, 대원사, 봉선사 중 어디든 마음을 정하고 발원해 보십시오. 부처님 앞에 이름을 불러드릴 때 그 울림은 반드시 자식에게 닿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자식의 삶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부모들이 질문합니다. 절에 가서 기도하면 자식이 정말 좋아질까요? 하지만 부처님 앞에 몇 마디 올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저 자식 잘 되게 해달라 하고 돌아오는 것은 진짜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한 바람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기도는 무엇일까요? 부모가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자식의 업보를 대신 짊어지겠다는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이 마음이 바로 보살의 길이며 부모가 걸을 수 있는 숭고한 길입니다. 불교에서는 보살이 남의 고통을 자기 고통처럼 여기고 중생을 돕는 것을 최고의 수행이라 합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절을 찾고 발원을 올리고 염불하고 예불을 드리는 그 과정은 단순한 신앙의 동작이 아니라 보살의 삶을 그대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보살은 중생을 제도하되 제도했다는 생각조차 갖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자식을 위한다는 마음 안에도 욕심이 스며든다면 기도는 흐려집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해야 할 참된 기도는 어떤 모습일까요? 자신을 다 지우고 오직 자식을 위한 순전한 발원만을 올리는 것입니다. 안성 백련사의 지장기도를 떠올려 보십시오. 이곳은 지장보살의 원력이 깊게 깃든 도량으로 많은 부모들이 참회를 실천합니다. 지장경에는 부모가 참회하면 조상이 천상에 오르고 자손이 큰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것은 단지 조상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과거로부터 이어진 업보가 부모의 참회를 통해 자식에게 새로운 복으로 전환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백련사에서 백팔 배를 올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식 이름을 한 배 한 배마다 부르며 눈물로 참회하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부처님 법 만나 새로운 길을 걷게 해달라 간절히 기원하십시오. 작은 절이 쌓이고 쌓이면 업은 반드시 변화합니다. 용인의 대원사에서는 관세음보살 기도가 이어집니다. 자식이 계속 시련을 겪을 때, 관계가 꼬이고 기회가 막힐 때 부모의 마음은 얼마나 무겁습니까? 그 순간 필요한 것은 관세음보살의 이름입니다. 법화경 보문품에는 불 속에서도 관세음보살을 의지하면 불이 사라지고 물속에서도 염하면 빠지지 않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실의 고통 속에서도 이 이름을 부르면 반드시 보호받는다는 뜻입니다. 대원사에서의 중요한 수행은 음성 염불입니다. 목소리를 내지 않고 마음속으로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부르고 귀로 듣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모의 목소리를 외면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관세음보살은 그 소리를 듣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특히 대원사의 천배 정진은 부모가 자식 인연을 새로 짓는 가장 강력한 수행 중 하나입니다. 바닥에 천번 머리를 숙인다는 것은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내 무릎과 몸으로 자식의 길을 새롭게 짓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 숨이 차고 몸이 무거워질 때 부모는 묻게 됩니다. 내가 자식을 위해 이 정도도 못하겠는가? 바로 그 순간 마음이 변하고 업이 바뀝니다.
남양주 봉선사의 문수기도는 또 다릅니다. 자식이 방황하고 방향을 못 잡을 때 올바른 선택을 할 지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문수보살은 지혜의 보살로 모든 불법을 통달하고 깨달음으로 이끄는 힘을 지니신 분입니다. 봉선사에서의 기도는 묵언 정진을 중심으로 합니다. 부모가 자식의 이름을 마음속으로 부르면서 문수보살 앞에서 고요히 머무는 것입니다. 소리 없는 침묵 속에 진짜 지혜가 피어납니다. 왜 자식은 계속 잘못된 선택을 반복할까요? 그 근본에는 업장이 있습니다. 부모가 그 업을 보면서도 방치한다면 자식의 삶 속에 되풀이될 수밖에 없습니다. 봉선사에서의 기도는 그 업의 씨앗을 천천히 녹여내는 과정입니다. 단순히 공부 잘하게 해달라는 소원이 아니라 자식이 자기 내면의 힘을 깨우고 스스로 바른 길을 찾도록 돕는 기도입니다. 이 세 사찰에서의 기도는 방법은 다르지만 모두 같은 본질을 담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의 고통을 내 고통으로 여기고 그 앞에서 성실하게 엎드리며 기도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자비의 실천입니다. 반야심경에서 말하듯 색은 공이며 공은 색입니다. 부모와 자식은 나뉘지 않고 그 인연은 하나로 이어져 있습니다. 삼배마다 흘린 눈물, 한 번의 염불마다 담긴 숨결, 그것이 모두 공양이 됩니다. 그리고 그 공양은 반드시 자식에게 새로운 길을 엽니다. 그렇다면 지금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절을 방문하는 것만이 아니라 기도에 온 마음을 다 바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그 간절한 마음에는 결코 등을 돌리지 않으십니다. 많은 부모가 절에 가면 세 번 절하고 향을 올리는 것으로 기도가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과연 그걸로 충분할까요? 진짜 기도는 단순히 의식을 흉내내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내 안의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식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먼저 부모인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왔는지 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이가 실패를 반복하고 계속 불운한 인연에 얽히는 이유가 단지 아이의 잘못일까요? 부모의 교만과 조급함, 조건 붙은 사랑이 자식의 삶을 막고 있는 건 아닐까요? 능엄경에서는 모든 망상이 근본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자식의 문제를 그 아이만의 업으로만 본다면 어리석은 시각에 머무는 것입니다. 부모의 탐욕이 스며들면 아이는 그 업을 짊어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절에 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지 기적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모 스스로 어리석음을 참회하고 자식을 돕기 위한 새로운 공덕을 짓기 위해서입니다. 안성 백련사에 도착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대웅전 앞에서 신발을 벗고 두 손을 모으십시오. 그리고 나무지장보살을 세 번 외우며 마음을 가다듬는 것입니다. 법당 안에 들어가면 수많은 지장보살상이 좌정해 계십니다. 그 앞에서 무릎 꿇고 자식의 이름을 크게 세 번 부르는 순간 기도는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기도는 염불과 예불로 이루어집니다. 염불은 지장보살의 명호를 계속 부르는 것입니다. 나무지장보살, 나무지장보살, 그 반복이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업보의 사슬을 끊는 도끼질이 됩니다. 예불은 온몸으로 올리는 기도입니다. 백팔 배를 올릴 때마다 자식의 한 가지 업장을 떠올리고 그 업을 눈물로 씻어내려는 마음으로 절을 하십시오. 부모가 직접 업을 대신 녹여주려는 그 간절함, 과연 부처님이 외면하실 수 있을까요? 이때 반드시 해야 할 중요한 일은 기도문을 직접 작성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대신 써주거나 인쇄된 종이에 이름만 적는다면 의미가 약해집니다. 내 손으로 펜을 들고 내 마음을 담아 적어야 합니다. 저 아무개는 자식 아무개의 업장을 대신 참회하고 부처님 앞에 발원을 올립니다. 부디 그 아이가 새로운 인연으로 나아가게 해주소서. 이 절실한 한 문장이 불보살 앞에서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백련사에는 지장기도길이 있습니다. 삼십삼 존 지장보살의 이름이 하나씩 새겨져 있는 길을 따라 절을 올리는 수행은 업을 뿌리째 녹여내는 힘을 줍니다. 가파른 언덕을 오르며 숨이 차오를 때 부모는 스스로 묻게 됩니다. 내가 자식을 위해 이 정도도 못하겠는가? 바로 그 다짐이 깊은 정진을 가능하게 합니다. 용인 대원사의 기도는 또 다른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이곳은 소리로 이어지는 염불 수행이 핵심입니다. 법당 구조상 염불 소리가 크게 울리도록 되어 있어 부모의 절규 같은 목소리가 곧장 부처님께 닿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아무개 자식을 구제하소서. 이 염불은 책에서 읽는 글자가 아닙니다. 입으로 외우고 귀로 듣고 가슴으로 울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목소리를 관세음보살이 놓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관세음보살은 자비로 중생의 울음을 듣고 그 즉시 응답하십니다. 대원사에서의 수행은 백팔염주 기도와 결합됩니다.
염주 알 하나를 돌릴 때마다 자식의 이름을 품고 구원의 힘을 빌어보십시오. 한 알 한 알 쌓이는 그 힘이 바로 자식 인생의 길을 열어주는 에너지가 됩니다. 남양주의 봉선사는 또 다른 색깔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곳의 문수기도는 묵언 수행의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조용히 앉아 눈을 감고 자식의 얼굴을 떠올리며 문수보살 앞에 삼배를 드리십시오. 소리 없는 침묵 속에 지혜의 씨앗이 자란다는 사실을 느껴보셨습니까? 아이가 혼란 속에서 길을 잃은 이유는 결국 세상의 소음 속에서 자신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마저 소음이 된다면 자식은 어디에서 길을 찾겠습니까? 봉선사에서는 화엄경의 문수행원품을 읽으며 지혜를 떠올립니다. 그 구절을 되새기며 아이가 스스로 바른 판단을 하고 삶의 답을 깨닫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혜는 남이 대신 넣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가 저절로 깨닫도록 하는 기다림, 그것이 진짜 문수기도의 힘입니다. 업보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의도에서도 비롯됩니다. 율장에는 의도 없는 행동은 업이 되지 않지만 의도 있는 침묵조차 업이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침묵 속에서 자식을 생각하는 그 마음은 곧 새로운 업을 만들어냅니다. 그 업이 반드시 미래의 과보로 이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 절에서 중요한 것은 결과를 얻겠다는 집착이 아니라 자식이 편안하고 부처님 법을 만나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순수한 발원입니다. 욕심이 섞이면 기도는 빛을 잃습니다. 기도는 거래가 아니라 보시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올리는 기도는 가장 숭고한 희생이며 사랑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기도 후에 묻습니다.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내가 이렇게 절하고 염불했는데 과연 우리 아이 삶이 달라질까요? 부처님의 대답은 언제나 명확합니다. 화엄경에서는 마음이 움직이면 법계가 따라 움직인다고 하였습니다. 진심을 담은 발원은 반드시 세상과 인연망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나 업은 고정된 운명이 아닙니다. 업은 만들어지고 유지되고 사라집니다. 같은 일을 반복하면 업은 강화되고 지혜로운 실천이 이어지면 업은 약해집니다. 능엄경에도 업의 근본은 분별망상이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기도하는 마음에 망상이 섞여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욕심 가득한 발원은 오히려 새로운 집착만 낳습니다. 자식의 미래를 바꾸고 싶다면 부모가 먼저 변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는 세상을 바꾸기 전에 내 마음부터 전환하는 수행입니다. 백련사에서 눈물로 지장경을 독송했다면 그 순간부터 자식을 보는 눈도 달라져야 합니다.
예전처럼 탓하거나 판단하는 마음으로 대한다면 기도는 의미가 사라집니다. 부처님 앞에서 기도한 부모라면 이제는 아이를 보는 태도부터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 불교에는 업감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정성 들인 마음이 밖의 현실로 반영되어 작은 변화를 일으킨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자식을 위해 간절히 기도한 후 갑자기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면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부모의 발원이 자식의 길로 감응된 결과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전제가 있습니다. 바로 불퇴전의 신심입니다. 불교에서는 신심을 세 가지로 나눕니다. 일시적인 믿음, 이어지는 믿음, 결코 퇴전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처음 기분에 이끌려 기도하다가 금세 식어버리면 업은 바뀌지 않습니다. 삼배를 이어가고 염불을 생활 속에서 지속하는 꾸준한 마음만이 업을 녹입니다. 여러분의 신심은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대원사에서 관세음보살 이름을 간절히 부른 뒤에도 실천이 필요합니다. 관세음보살의 길은 고통을 듣고 응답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한다고 하면서 정작 그 마음을 제대로 들어주지 않는다면 모순이 아닐까요? 자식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도 기도와 연결된 수행입니다. 관세음보살의 자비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힘입니다. 그렇다면 부모가 먼저 자비로운 태도를 보일 때 아이의 삶도 달라지지 않을까요? 봉선사의 문수기도는 지혜 발현을 위한 수행입니다. 그러나 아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기다리지 않고 부모가 끊임없이 강요한다면 그것이 지혜일까요? 화엄경에서는 문수보살이 중생을 교화하되 교화했다는 자취를 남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부모가 억지로 끌고 가지 않고 아이가 스스로 깨닫게 하는 힘, 그것이 진짜 지혜 아닙니까? 기도의 응답은 억지 변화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깨달음으로 다가옵니다. 기도 후에는 침묵 관조가 필요합니다. 아이의 말 하나에도 즉시 판단하고 훈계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잠시 바라보는 힘을 키워야 합니다. 자식의 인연 또한 자기가 짊어지고 갈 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모가 모든 것을 대신 해결하려는 마음은 오히려 족쇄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서 필요한 태도가 무소득행입니다. 금강경에서는 머무름 없이 마음을 내라고 했습니다.
기도에서 결과를 얻으려는 집착을 버리고 그저 기도 자체로 충분하다고 느끼는 것, 그것이 올바른 마음입니다. 기도는 거래가 아닙니다. 업과 인연을 바꾸는 일은 계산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식의 삶을 바꾸고 싶다면 결과에 대한 집착조차 비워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도가 현실을 움직이는 방식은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 의식과 업 인연이 맞물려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전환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삼세인과라고 부릅니다. 오늘 짓는 원인은 반드시 미래의 결과를 맺습니다. 지금 드린 삼배, 지금 흘린 눈물, 지금 부른 염불이 반드시 자식의 앞날에 나타납니다. 결과가 어떤 모습으로 올지는 알 수 없지만 그 방향은 틀림없이 바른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럼 부모는 기도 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집에서는 옛 습관대로 탓하고 화내며 어리석은 언행을 이어간다면 공덕은 흘러가고 맙니다. 부처님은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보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응답하십니다. 기도가 끝났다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기도 이후의 삶이 진짜 수행의 시작이 됩니다. 기도는 씨를 심는 것입니다. 오늘 올린 발원은 자식의 삶 속 어딘가에 분명히 뿌려졌습니다. 그 씨앗이 싹을 틔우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따뜻한 마음과 지속적인 보살핌입니다. 부모의 따뜻한 시선과 말 한마디가 그 씨앗을 키우는 햇살이 됩니다. 바로 그 일상이 곧 수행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것은 이미 하나의 수행을 마친 것입니다. 자식을 위하는 간절한 마음, 더 나은 길을 열고 싶다는 바람이 여러분을 끝까지 이끌었습니다. 그 자체가 이미 불보살의 감흥이며 부처님 길 위에 들어섰다는 증거입니다. 불교는 단순히 믿음의 종교가 아닙니다. 불교는 체험이고 실천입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가 단순한 위안으로 머물지 않고 실제 삶의 변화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행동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백련사, 대원사, 봉선사 이 세 사찰은 단순히 방문하는 장소가 아니라 부모의 간절한 마음을 담아낼 그릇입니다. 그릇이 준비되었으니 이제는 무엇을 채우는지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법화경에는 보살은 중생을 위하여 무량한 몸을 나타내되 항상 공한 법계에 머문다고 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부처님 앞에 올려 기도하는 순간 그 부모는 이미 보살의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가 당장 없더라도 아이의 이름을 부르고 삼배를 올리는 그 순간 부모는 부처님의 방편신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기도는 헛된 일이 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지장보살 앞에서 눈물 흘렸던 그날, 관세음보살 앞에서 간절히 외쳤던 그 순간, 문수보살 앞에서 침묵하며 삼배했던 그 시간, 이 모든 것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인연의 흐름을 바꾸는 힘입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를 법계 연기라 설명합니다. 단 하나의 생각도 허공에 사라지지 않고 단 하나의 발원도 흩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올린 소원이 반드시 자식의 삶에서 꽃피지 않겠습니까? 세 절을 모두 다녀왔다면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평범한 신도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수행자입니다. 불을 피웠다면 끄지 마십시오. 기도를 올렸다면 멈추지 마십시오. 절에서의 그 마음을 집에서도 이어가야 합니다. 새벽에 눈 뜨면 부처님께 합장하고 아이 이름으로 염불을 한번 하십시오. 식탁 앞에서도 잠자리에 들기 전에도 감사의 마음으로 염불하십시오. 작은 반복이 쌓이는 순간 자식의 삶 속에 변화의 문이 열립니다. 부모의 기도는 사찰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힘을 가집니다. 그 힘이 결국 아이의 삶을 지탱하는 보이지 않는 등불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기도부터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절에서 불렀던 자식의 이름, 올렸던 삼배, 흘렸던 눈물은 반드시 그 아이의 인생 어느 순간에서 기적처럼 드러납니다. 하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기적이란 내가 원하는 대로 즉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불교의 기적은 가장 바른 방향으로 인연이 흐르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눈앞에 변화가 보이지 않는다고 의심하지 마십시오. 기도는 이미 시작되었고 법계의 질서 속에서 반드시 응답됩니다. 부처님은 우리의 모든 생각을 보십니다. 탐심으로 기도하면 번뇌로 흘러가고 지혜로 기도하면 해탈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부모는 어떤 기도를 올려야 할까요? 그저 자식이 부처님 법을 만나고 평화와 행복을 얻도록 비는 순수한 기도입니다. 그것은 욕심이 아니라 원력이며 반드시 현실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기도란 결국 문을 여는 일입니다. 업보로 닫힌 문, 인연이 막힌 문, 고통으로 굳어진 문을 열어젖히는 행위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식의 앞날에 새로운 문을 열었습니다.
그 문을 열었는데 다시 닫히겠습니까? 아닙니다. 부처님은 열린 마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지장경에도 일념으로 이름을 부르고 참회하면 모든 중생이 복을 얻는다고 하였습니다. 단 한 번의 기도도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늘 백련사에서 참회한 그 마음, 대원사에서 외친 관세음보살의 이름, 봉선사에서 감은 눈 속 깊은 침묵, 이 모든 것이 인연망처럼 얽혀 자식의 운명을 새롭게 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로서 이제 할 수 있는 마지막 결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부처님 앞에 무릎 꿇을 준비입니다. 업의 사슬을 끊고 새로운 길을 내는 그 발걸음을 더는 미루지 마십시오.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백련사, 대원사, 봉선사, 마음이 당기는 곳으로 가면 됩니다. 그곳에서 자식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부처님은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이제 여러분이 해야 할 마지막 실천이 남았습니다. 영상 아래 댓글에 자식의 이름을 남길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마음을 담아 관세음보살이라고 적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발원을 제가 함께 이어가겠습니다. 부처님은 반드시 그 마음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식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 부처님의 가피 속에서 행복과 평화를 누리기를 모두 함께 발원합니다.